년쯤에 있습니다. 사무엘하 2장 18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브넬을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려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져 죽으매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산에 이를 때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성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맺혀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언제 무리에게 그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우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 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거기까지 봤습니다. 오늘은 아사헬의 죽음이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을 생각해 보겠습니다.
사울왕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웠던 아브넬은 이스라엘을 분열하게 만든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결국 사람을 죽이는 죄도 범하게 되었습니다. 아브넬은 다윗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자라는 하는 사실을 잘 알면서도 사울이 죽은 후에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을 왕으로 옹립했습니다. 결국 이제 이스라엘에 두 사람의 왕이 생기게 되었고 아브넬과 요압은 군인들과 함께 기브온 못가에 서로 대치하게 되었습니다. 그래도 그들은 같은 이스라엘 백성이기 때문에 서로 싸울 이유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아브넬은 또 이스라엘이 하나 되지 못하도록 일을 벌이고 말았습니다. 그가 제안한 것은 양쪽 군사들이 서로 죽이는 것이었는데 결국 전쟁으로 번져 양쪽 군대가 맹렬하게 싸움을 하게 되었습니다. 아브넬은 이렇게 자신의 세력을 과시하고 나중에 다윗이나 요압에게 자기 지분을 요구할 생각이었습니다. 하지만 젊은 사람들의 혈기를 잘못 건드리게 되면서 요압의 동생 아사헬을 죽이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범하게 되었습니다. 또한 이 일로 인해 나중에 다윗이 용서하고 받아주려고 해도 요압에 의해서 아브넬은 죽임을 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 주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을 함께 발견해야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아사헬은 아브넬을 추격했습니다. 18절 19절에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노련한 어른들과 피가 끓는 청소년들의 차이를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어른들은 조금 전까지 죽이니 살리니 하면서 싸우다가도 이해관계가 일치하면 언제 그랬느냐는 듯이 손을 잡게 됩니다.
그러나 그런 일이 용납되지 않는 세대가 있습니다. 바로 피가 끓는 청소년 세대입니다. 아브넬과 요압은 이미 전쟁터에서 잔뼈가 굵은 사람이기 때문에 한두 사람 죽는 것으로는 눈 하나 깜짝하지 않습니다. 그러다가 서로의 마음과 이해관계가 일치하면 언제 그런 일이 있었냐는 듯이 손을 잡을 수 있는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요압의 막내 동생 아사헬은 그런 것을 전혀 모르는 순수한 청소년이었습니다. 아브넬은 사람들이 피를 흘리게 하였는데 이때 욱하는 성격의 아사헬은 앞뒤도 생각하지 아니하고 무조건 이 아브넬을 죽이려고 추격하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몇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먼저 이스라엘 군인들이 피를 흘리고 죽는 것을 보고 전쟁에 뛰어든 아사헬입니다. 아사헬은 다른 사람들은 쳐다보지도 아니하고 오직 아브넬 한 사람만 추격했습니다. 적군의 장수인 아브넬만을 겨냥해서 추격해 갔다는 말입니다. 그 이유는 어린 나이에 적장을 잡았다라고 하는 명예를 얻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아사헬은 동족이 피를 흘리는 것에 흥분했을 뿐만 아니라 이 전쟁에서 최고의 공을 세우겠다는 명예욕에 사로잡혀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이 아사헬이 상당히 달리기를 잘했다는 사실입니다. 아사헬이 몸이 아주 가벼워서 들노루같이 빨랐다고 본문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전쟁은 빠르게 달린다고 해서 이기는 것이 아닙니다. 힘이 있어야 되고 노련미가 있어야 하는데 아사헬은 발만 빠르면 상대방을 잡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아사헬이 이렇게 된 것은 형 요압의 책임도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압이 아사헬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아브넬의 말에 맞장구를 쳐서 양쪽 군대가 서로 겨루는데 동의했기 때문입니다. 요압이 처음부터 젊은 사람들을 생각하고 이런 일을 하지 않겠다고 말했다고 한다면 아사헬이 그렇게 덤벼들지는 아니했을 것입니다.
또 아브넬의 제안에 요압이 자기 동생을 생각해서라도 동족끼리는 싸워서는 안 된다. 나는 절대로 이스라엘을 상대로 해서 싸움을 하지 않겠다라고 말했다고 하면 아사헬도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령관인 형이 이스라엘 사람들끼리 죽이게 하니까 아사헬은 들은 그대로 행했습니다. 어른들은 젊은 사람들에게 신실하게 대하지 아니하면 결국 그들에게 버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어른들은 젊은 사람들에게 편법을 쓰지 말고 정직하게 인정할 것을 인정하고 성경적인 원리대로 나아가는 모습을 보일 때 충성스러운 동역자들을 얻을 수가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아브넬은 난관에 봉착했습니다. 아브넬은 싸울 생각보다는 적당히 자신의 힘을 과시함으로 다윗의 군대에 겁을 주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요압의 동생 아사헬이라고 하는 이 청소년이 죽을 힘을 다해서 자신을 쫓아오자 이것이 불가능하게 되었습니다. 20절, 21절에 보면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다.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라고 했습니다. 이것을 보면 아브넬이 처음부터 요압과 원수가 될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아브넬은 요압이나 아사헬과 너무나도 잘 아는 사이였습니다. 그래서 처음부터 진지하게 전쟁할 생각이 없었고 또 군인들도 서로 싸우고 싶은 생각이 전혀 없었습니다. 단지 아브넬은 다윗의 군대라고 해봤자 도망이나 다니던 패잔병들이니까 점잖게 훈계를 하면 겁을 집어먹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이 다윗의 군대가 의외로 강했고 더 큰 문제는 너무나도 잘 아는 요압의 동생이 자기 한 사람만 목표로 해서 끝까지 자신을 추격해 오는 것이었습니다.
아브넬은 아사헬에게 제발 자신은 이제 그만 쫓고 옆에 있는 다른 군인 하나를 쳐서 군복을 빼앗으라고 말했습니다. 나를 따라오지 말라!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22절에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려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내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이 아브넬의 생각을 잘 알 수 있습니다. 아사헬을 처리하는 것은, 아사헬을 죽이는 것은 어렵지 않지만 그렇게 했을 때 그의 형 요압이 절대로 가만히 있지 않을 것이 큰 문제였습니다. 아브넬은 나중에 다윗에게 항복해야 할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하고 싶은 것을 실컷 하고 다윗을 애먹일 대로 애먹인 다음에 크게 생색을 내면서 항복을 할 생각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앞뒤를 전혀 생각하지 않는 아사헬이 무조건 자신을 죽이려고 추격해오는 것이었습니다. 결국 아브넬은 자신이 살기 위해서 아사헬을 죽일 수밖에 없는 처지에 빠지게 됩니다. 23절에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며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져 죽으매 아사헬이 엎드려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이 장면을 보면 어떻게 전쟁을 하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아브넬이 얼마나 노련한 군인인가 하면 달리는 중에 뒤를 돌아보지도 않았는데 창 뒤끝으로 상대의 배를 찔러 관통시킬 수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전쟁은 혈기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전쟁은 노련한 경험과 기술로 하는 것입니다. 아브넬은 이 아사헬을 죽인 일로 용서받을 수 있는 모든 가능성을 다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가 예상했던 대로 요압은 자신의 동생을 죽인 아브넬을 절대로 용서하지 아니했습니다. 결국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브넬은 다른 일은 몰라도 이스라엘 백성을 가지고 장난을 쳐서는 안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것이므로 사람이 주장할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아브넬의 장난은 정도를 넘어선 것이고 아사헬을 죽인 죄를 절대로 용서받을 수 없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너무 머리를 심하게 굴리면 결국 하나님이 용납할 수 없는 그러한 수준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 후에는 아무리 바르게 행동하려고 해도 안 되고, 아무리 회개를 하려고 해도 안 되고, 아무리 잘못을 고치려고 해도 역시 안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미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서 회개할 기회를 다 없애버렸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인간이기 때문에 한두 번은 알면서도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이 도를 넘어서게 되면 아무리 방향을 돌이키려고 해도 잘 되지가 않는 것입니다. 우리는 주위 사람들이 한두 번 권면할 때 고집을 꺾고 너무 늦기 전에 돌이키는 것이 참으로 좋은 것입니다. 세 번째로 아사헬의 죽음은 여러 가지 일들을 몰고 왔습니다. 다윗의 군사들은 아브넬의 군대를 추격하다가 아사헬이 죽은 곳에 이르러 더 이상 추격하지 않고 그 자리에 멈추어 서게 되었습니다. 23절 후반부에 보면 아사헬이 엎드려 죽은 곳에 이르는 자마다 머물러 섰더라 라고 했습니다. 왜 사람들은 아사헬이 죽은 것을 보고 모두 그 자리에 멈추어 서게 되었겠습니까? 그것은 그들이 싸우고 싶었던 전쟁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요압이나 아브넬은 군인들이 싸우기를 바랐지만 막상 군인들은 동족끼리 이런 방법으로 죽여야 할 이유를 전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소년 아사헬이 죽은 것을 보고 굳이 이런 식으로 싸워야 하는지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아사헬은 전쟁을 하기에는 너무 어린 나이였고 이스라엘 군인들은 이렇게 나이 어린 소년이 죽은 것을 보고 전쟁에 대하여 깊은 회의를 느끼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이유는 아사헬이 요압과 요압의 군대 사람들에게 사랑받던 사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바로 그가 죽게 되자 요압의 군대는 상당한 충격을 받았고 어떻게 해야 할지를 몰랐던 것입니다.
좀 더 자라서 훨씬 더 훌륭한 사람이 되어야 할 아이가 제대로 꽃도 피워보지 못하고 한번 싸움에 나섰다가 단번에 죽어버리니까 너무나도 허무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요압은 아주 노련한 사람이었습니다. 요압은 자신이 가장 사랑하는 동생이 죽었지만 전혀 내색을 내지 아니하고 여전히 아브넬을 추격하여 작은 산 위로 밀어 올렸습니다. 24절에 26절에 보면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의 거친 땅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산에 이를 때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라고 했습니다. 아브넬은 이제 해가 지고 상황이 자신에게 불리하자 동족인 것을 제안하면서 휴전을 제의하고 있습니다. 그는 자신이 유리할 때는 적이라고 말했다가 이제 자신이 불리하게 되자 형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원래 기브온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사람들을 추격할 때 태양이 멈추어 섰던 바로 그 장소였습니다. 그러나 요압은 아브넬의 실력을 알기 때문에 끝까지 밀어붙이지 아니하고 나팔을 불어서 군사들을 다 불러 모았습니다. 이때 요압이 이런 말을 했습니다. 27절 28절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말하지 아니하였더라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라고 했습니다. 요압은 받지 말아야 할 상대방의 시비를 받아들였습니다. 결국 요압은 가장 아끼고 사랑하던 동생을 잃었고 아브넬은 많은 군사를 잃어야 했습니다. 우리는 누가 우리에게 시비를 걸어오더라도 그 사람과 상대하지 말아야 됩니다.
괜히 상대를 하니까 결국 상대방도 손해를 보게 되고 자기 쪽에도 소중한 것을 잃어버릴 때가 많이 있습니다. 다윗은 아무리 상대방이 시비를 걸어와도 성경적이지 아니하면 싸우지를 아니했습니다. 요압도 그렇게 했다고 하면 동생을 잃지 아니했을 것입니다. 나중에 결산을 다 해보니까 죽은 사람은 아브넬 쪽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러나 요압은 사랑하는 동생을 잃어야 했습니다. 30절 31절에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 속한 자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요압은 큰 승리를 거두었지만 아무런 유익이 없었습니다. 동족끼리 싸웠는데 이기는 것이 그 어디에 있습니까? 괜히 자기 동생만 죽게 만들었을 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적을 잘 분별해야 됩니다. 누가 우리의 적인지 우리가 잘 알아야 됩니다. 다윗의 적은 베냐민 사람들이나 아브넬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들과의 싸움에서 지는 것이 이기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부 싸움에서도 지는 것이 바로 이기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끝까지 이기려는 사람은 적이 누구인지를 모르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요압의 군대는 그들 나름대로 밤새 걸어서 다윗이 있는 헤브론으로 갔고, 아브넬의 군대는 역시 밤새 걸어서 이스보셋이 있는 마하나임으로 가게 되었습니다. 군인들이 하루 종일 전투를 벌였으면 쉬어야 할 텐데 쉬지도 못하고 그렇게 걸어갔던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물론 대낮에는 날씨가 덥기 때문일 수 있지만 원래 이 전쟁 자체가 정식 허락을 받은 것이 아니라 자기들끼리 벌인 사적인 전쟁이어서 그렇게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요압과 아브넬은 정식으로 왕의 허락을 받지 아니하고 자기들끼리 결투하듯이 장소를 정해서 싸우고는 또 밤새 걸어서 원래 자리로 돌아갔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요압과 아브넬의 전쟁에서 그 무엇을 배울 수가 있겠습니까?
첫째로, 우리는 작은 실수가 큰 사고가 되지 않도록 평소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무장하고 살아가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 작은 사고와 작은 실수를 미리 막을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 누군가가 시비를 걸어올 때 상대하지 않는 것이 꼭 필요합니다. 아예 처음부터 그냥 미안하다고 말하면서 그 자리를 피해버려야 됩니다. 시비를 걸어오는 사람과 절대로 맞서서 우리는 싸우지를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피해버릴 때 우리는 더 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셋째로, 청소년이나 어린이는 어른들의 말을 모두 그대로 다 믿어버리기 때문에 절대로 그들에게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자칫 잘못하면 어린이나 청소년의 일생을 망쳐버릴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셨습니까? 예수님은 우리에게 오른편 뺨을 치는 자에게 왼편 뺨마저 돌려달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이것은 절대로 악한 자와 상대해서 싸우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들과 싸우지 말고 피해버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평안하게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악한 자와 상대하면 결국 우리가 손해를 본다는 사실을 우리는 꼭 기억해야 합니다. 악한 자는 하나님의 심판에 다 맡기고 언제나 하나님의 선한 일꾼과 하나님의 축복의 도구로 사용되어 살아가는 성도님들의 삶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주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의 교훈을 들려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악한 자를 상대해서 싸우지 않게 하시고 그들을 피하며 살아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가 늘 하나님의 선한 일꾼으로 쓰임받게 해주시고 다른 사람들을 세워주고 축복하는 축복의 도구로 사용되는 우리의 발걸음이 다 되게 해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